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 랩스입니다. 시월 십칠일 금요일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객관적으로 장을 한번 봅시다. 우리가 매매에서 실수하는 이유는 이 감정입니다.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잘 시장을 보지 못합니다. 자기 자신은 자기 종목을 냉정하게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있는 그대로 한번, 한번 봅시다. 있는 그대로의 시장을 한번 보자. 느낌 어떻습니까? 현재 전체적으로 소리 없는 하락, 야금야금 밀리는 분위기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이 시장의 기준을 비트코인으로 둔다는 거죠. 물론 비트코인 현물만 매매하신 분은 비트코인만 두면 괜찮습니다. 아, 비트코인 아직 밀리지 않는다. 좀 쉬고 있다. 쉬었다가 다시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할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누누이 강조하죠. 주식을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은 한 종목을 보시면 안 됩니다. 종합주가, 전체 시장 봐야 됩니다. 업종별로 뭐 예를 들어서 금융주, 은행주, 증권주, 그 다음에 철강, 조선, 이차 전지, 그 다음에 반도체, 이렇게 전체를 보고 시장을 판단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삼성전자처럼 반도체 한 종목이 강하다고 주식이 강하다 이렇게 보는 관점이 좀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 하나만 자꾸 보다가 어, 시장을 냉정하게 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자기가 비트코인을 매매하지 않으면서도 비트코인을 가지고 자꾸 합리화를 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소형 알트를 매매하면서도 비트코인이 살아있으니까 알트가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지금으로서는 맞지 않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밈코인을 전체 시장을 기준으로 보고 밈코인을 방향을 보고 단기 롱으로 볼지 단기 숏으로 볼지 대응을 해라. 밈코인 중에서도 도지를 보지 말자. 도지는 상대적으로 강하다. 그래서 밈코인의 중심은 어떻게 보면 페페, 응? 페페 정도가 가장 평균이고, 페페가 상승할 때 전체 코인은 상승의 흐름이기 때문에 강한 종목을 현물 단기 매수한다든지 롱을 매매하는 거죠. 페페가 꺾일 때 숏을 매매한다든지 시장과 더불어 매매하는 게 가장 투자에서 중요한 겁니다. 내 종목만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신규 상장 코인들 어, 한번 전체 큰 추세를 여러분 한번 분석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일, 이 년 내에 신규 상장 코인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대부분이 똑같은 패턴입니다. 상장할 때 급등 줬다가 그 다음에 중기적으로 지그재그로 어, 계속해서 밀리는 패턴. 그리고 거의 원래의 상장 가격까지도 내려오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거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제가 수십 종목을 체크해 봤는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신규 코인 중에서 좀 급등인 코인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보고 냉장에 장을 보자는 겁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거의 세력들이 신규 상장 호재로 급등시키고 그 다음에 죽여버린다는 거죠. 그때 자기들이 상장빨로 수익을 챙겨버리고 그 다음에 기관들, 세력들이 빠지니까 주식은 코인은 그냥 무너져버리는 패턴입니다. 지금 시장은 코인별 차등화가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비트코인만 보시면 안 됩니다. 내가 보는 코인을 냉장에 봐야 된다. 그리고 지금은 투자를 할 것인지 투기를 할 것인지도 선택을 해야 되는 단계입니다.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투자를 할 것인지 아니면 알트코인을 가지고 중기 하락 시점을 잡아서 급등을 기다리고 육 개월, 일 년 장기로 한번 묻어나는 패턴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코인 선물을 숏을 해서 중기로 묻어난다는 매매를 한다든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매매는 확률이고 선택입니다. 정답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인 선물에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업비트 상장 코인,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들 패턴을 한번 보자. 이런 종목 중에 중기 숏 종목을 보자. 어, 어제 그저께도 일덕일덕 게임즈라고 상장이 되었습니다. 역시나 똑같은 패턴입니다. 코인 선물하신 분은 이 분야도 한번 전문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자기만의 매매법으로 만들어 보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 많은 코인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급등 소인 알트 중기 숏으로 매매하는 것도 한번 연구를 해보셔야 됩니다. 코인은 무조건 상승으로 보기는 부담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철저하게 비트코인, 이더리움, 알트코인 구분이 되어 있다는 거죠. 특히 신규 상장 급등 코인들은 대부분이 결국 하락으로 가는 경우가 칠십, 팔십 퍼센트다. 그래서 그런 종목에서 중기 숏 매매 단타 아닙니다. 중기로 숏 잡고 레버리지 걸어놨고 그냥 길게 가져가는 매매, 즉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육 개월 일 년 가져가듯이 신규 상장 코인 중에서 육 개월 일 년 숏으로 묻어나는 이런 매매도 괜찮습니다. 레버리지 한 배로 하면 되죠. 두 배 한 배로 해가서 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한번 역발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무작정 상승만 보는 거는 현재 코인 시장에는 맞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부터 전체 시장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나스닥 일봉 차트입니다. 나스닥이 지금은 이제 조금 소강 상태, 그러나 하락은 아니죠. 아직은 나스닥이 강하고 반도체, 에이아이 이쪽이 원체 강하고 우리나라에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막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데 현재 비트코인 일봉입니다. 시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제가 그랬죠. A부터는 상승 흐름이 어느 정도 단기적으로 마무리되었다. 중기적으로는 여기서부터 어떻게 한다 했죠. 계속 급등락 등락할 것이다. 그리고 이 등락 후에는 다시 한번 올라갈지 그 다음 중기로 하락할지는 이것은 상당히 체크를 해봐야 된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일봉으로 볼 수 없고 어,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주봉으로 보신다면은 이번 상승은 A부터 상승해서 네 번의 큰 상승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요 B 지점부터는 또 중기적으로 쉬어가는 거죠. 이 패턴을 잘 한번 보시면은 자, 일 번하고 이 번 봉우리가 두 번 놓고 쉬었죠. 여기도 삼 번하고 한 사 번도 봉우리가 두 번 놓고 쉬었습니다. 이렇게 어, 지금도 A하고 또 B 봉우리가 두 번 이렇게 놓으면서 쉬어가는 구간이죠. 그래서 크게 보면은 이렇게 하나의 큰 파동이고, 그리고 작게는 안에 네 번의 상승 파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쉬었다가 다시 한번 더 올라갈지 올라가다가 꺾일지 중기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조금 조심스럽게 한다 했죠. 팔십 퍼센트. 왜냐? 월봉을 한번 보십시오. 월봉을 보시면은 이렇게 큰 한 파동이 지나갔지만은 밑에 A에서 네 번의 상승 파동이 있었죠. 그래서 요 B 자리 여기서는 조심합니다. 어쨌거나 마디죠. 마디, 마디, 마디. 그렇죠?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어 이렇게 주봉하고 크게 파동을 이렇게 타임 프레임으로 두고 한번 보시면 좋습니다. 자, 월봉을 보시면은 크게 이 한 파동이 이렇게 지금 음, A 부분, 그리고 작게 밑에 파동으로 보시면 이렇게 네 번의 상승 파동, 주봉으로 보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네 번의 상승 파동이죠. 이렇게 보통처럼 세 번째 파동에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경고입니다. 근데 보통 세 번째 봉우리 상승, 근데 이번에는 네 번째 봉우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사 번까지 올라왔죠. 자, 사 번에서도 중기적으로는 여기죠. 이 부분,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부분, 이 A 부분에서는 일단 또 마디가 나왔단 말이죠. 여기에서 앞에처럼 밀렸다가 다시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밀렸다가 다시 계속 밀릴 것이냐를 판단하는 변곡점입니다. 왜냐? 좌측에 큰 월봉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같은 경우는 위험관리를 하는 겁니다. 저는 이게서는 중기적으로는 현물은 상당히 비중을 축소하고 알트들은 조금 약하니까 조심해야 된다. 자, 좀 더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주봉하고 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항상 똑같은 시황입니다. 자, 보시면 주봉상으로 여기다 그랬죠. 일 번, 요 일 번이 어딨냐? 오른쪽 일봉상으로 말하면 A죠. A. 요 지점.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조금 경고. 음, 비트코인의 물량을 조금 줄여야 되겠다. 그리고 나서 흐름을 보고 판단해야 되겠다. 그리고 당분은 출렁거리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딩 하신 분은 비트코인 저점 매수로 하고 고점 매도로 계속 해야 되겠다. 그러나 알트코인들은 약하기 때문에 이 A 지점부터는 경고, 소형코인이라든지 작을수록 전체적으로 고점을 내리면서 이렇게 조정을 받을 확률이 크다. 특히 신규 코인들은. 그리고 이더하고 뭐 솔라나 정도는 비트 정도의 어떤 변동성으로 조금 약하겠지만은 전체적으로 이 정도로 출렁거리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겁니다. 이건 확률입니다. 경험이고. 자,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일봉상으로는 어떤 흐름이냐면은 지금 일봉상으로 보시면은 현재 이 파동이 진행 중인데 사 번 약간 상봉이죠. 상봉, 일봉 상봉이고 여기니까 여기까지는 또 살짝 한 요 정도. 네, 좀, 좀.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조금 약한 편이지만은 알트는 더 약하다는 거죠. 이걸 기준으로 두고 여러분들이 시장을 봐야 됩니다. 이더리움도 똑같습니다. 똑같은 패턴입니다. 이더리움도 똑같이, 자, 이더리움 주봉 일봉. 그래서 일 번부터 이더리움도 고점을 당연히 찍었고, 그 다음에 옆으로 등락을 여기서 이렇게 계속 하는 거죠. 그렇지만 조금 육 대 사 정도 약합니다. 비트, 이더, 솔라나는 거의 유사하다. 자, 그러면 제가 눈에 강조하는 밈코인 한번 볼까요? 도지. 도지를 보시면은 지금 도지 주봉과 일봉인데 일 번에서 좀 꼭, 꼭 찍었죠. 어, 꼭 찍, 조금 육 대 사 약하죠. 자, 그래서 제가 도지는 강하다 그랬습니다. 도지보다 시바이누는 더 약하죠. 시바이누는 보십시오. 도지보다 상당히 약하죠. 같은 밈인데. 그래서 제가 페페를 보라고 말합니다. 페페. 자, 페페. 페페 보시면은 주봉상으로 A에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B, 즉 고점이 낮아지죠. 비트코인은 고점이 높아진 상태였습니다. 근데 페페는 큰 흐름상으로 고점이 낮아졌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하락 파동이고 좀 여러 개 되어 있는데, 그래서 큰 하락, 아이고, 여기 이런 식으로 C처럼 전체적으로 조금 고점이 이렇게 내리면서 전체적으로 흐름이 나올 것이다. 왜? 밈코인은 비트보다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보다 더 약한 코인들이 뭡니까? 소형 알트라든지 신규 코인들은 고점을 더 이렇게 내리는 패턴으로 내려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규 코인들 쭉 찍어 보시면은, 자, 그래서 제가 이 펭구 늘 말하죠. 저는 펭구를 트레이딩으로 숏을 한다. 왜? 비트코인이 약하고 어, 밈코인 자체가 전체 부의 육 대 사로 조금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이 펭구를 가지고 저는 계속해서 A부터는 숏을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지그재그로 이렇게. 그리고 조금 여러분들이 음, 한다면은 이런 터보, 터보 같은 이런 밈코인 중에서는 또 숏이 더 낫습니다. 펭구도 괜찮고. 근데 펭구나 터보나 이런 것은 그냥, 그냥 숏을 묻어나면 안 됩니다. 트레이딩 관점으로 해야 됩니다. 트레이딩 관점으로 계속해서. 그 다음에 신규 코인들은 숏을 묻어나는 관점을 보고. 자, 오늘 여러분한테 추천드릴 코인은 이, 이도 밈코인인데, 어, 이놈도 한번 보십시오. 이놈이 중기적으로 상승했다가 A에서 고점 찍고 지금 밀리는데, 조금, 음, 하요놈, 네. 한번 어깨 치주면 참 좋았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툭 치줬으면은 A처럼 올라왔으면은 이제 숏 좀, 이 정도 숏으로 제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한테 추천하기 그렇지만은 요 계속 저는 계속해서 여기서부터는 숏을, A부터는 숏을 가지고 대응을 하는 중입니다. 자, 자, 다시 밈코인 중에 페페의 큰 흐름 한번 다시 한번 분석해 봅시다. 왜냐면은 이 페페가 저는 시장의 기준으로 봐야 된다 봅니다. 여러분들 소형 알트코인 하신 분은 페페가 하락할 때 단기 숏으로 봐야 하는 거고, 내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하신 분은 페페가 올라갈 때 현물 분할 매수 롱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페페 큰 월봉상으로 A에서 고점 찍었죠. 오른쪽 주봉상으로 여기입니다. B입니다. 그리고 페페가 어떻습니까? 고점이 전체적으로 고점이 낮아지죠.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페페를 보면은 이 A 지점부터는 중기적으로 사실은 고점을 찍었지만은 이 B 지점에서 비트코인은 이렇게 고점이 더 높아졌다가 이렇게 조정 주고 있습니다. 비트 이더는. 그래서 코인마다 다르죠. 여러분이 갖고 있는 소형 알트들은 아마 더 고점이 낮아질 겁니다. 자, 이더 클래식입니다. 한때는 대장이었죠, 상당히. 이더 클래식 같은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주봉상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계속 고점을 조금 내리고 있죠. 이렇게. 비트코인하고는 흐름이 다르다는 거죠. 비트 이더는 이번에 이렇게 고점이 높였다가 이렇게 밀리고 있는데, 어, 대부분 코인들은 이렇게 고점을 살짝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분석할 때 비트코인 하나만 분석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비트코인을 하신 분은 비트코인을 보되 전체 시장은 밈코인으로 보면서 밈코인보다 약한 코인은 조금 더 하락이 강하고 그 다음에 밈코인보다 강한 비트, 이더, 솔라나 이런 코인들은 조금 밈코인보다 더 강하다. 그래서 나는 롱을 하신 분, 현물 매매하신 분은 대장으로 가셔야 되고, 숏을 하신 분은 밈코인하고 밈코인보다 좀 약한 코인으로 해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셔야 되고, 신규 코인이라든지 소형 급등 코인들은 중기로 숏을 잡고 묻어가는 작전도 괜찮다는 겁니다. 자, 업비트 신규 코인 한번 봅시다. 어제 아래께도 한 개 했죠. 일더길드 게임즈라고 어, 상장을 했습니다. 어, 제가 늘 말하자면은 이 삼십 분 차트에서 이렇게 음봉이 놓을 때 A에서 숏을 한번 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죠. 물론 여러분 손절 저하고 들어야 됩니다. 이럴 때 삼십 분은 좀 크니까 오 분 차트를 한번 보십시오. 오 분 차트를 보시면은 조금 더 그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오 분 차트에서 어, 상장 급등빔이 이렇게 놓습니다. 놓으면은 음봉 놓을 때 여기 있어. 일 번에서 숏을 한번 잡아보십시오. 그리고 레버리지 두 배 뭐 이 정도 주고 한 배나 두 배 주고 길가지가 됩니다. 또는 이렇게 이 번째로 올라오면은 thank you죠. 올라오면 여기서 다시 요 이 번, 요 B 음봉 놓을 때 추가하면 됩니다. 제가 늘 말하죠. 두 번 이렇게 올라간 놈은, 어, 두 번째 봉우리부터는 지속적으로 하락할 확률이 크다. 그냥 A에서 바로 조정을 주는 패턴이 있고 B로 가서 오는 패턴이 있습니다. 어, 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잡는 방법은 음봉, 어, 오 분 차트의 음봉 정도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분 급등 코인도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차트도 분석해야 되고, 그러나 일반적인 패턴은 주로 이렇기 때문에 레버리지 두 배로 하시고 손절만 주고, 즉 격리로 들어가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런 패턴들이 대부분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면은 여기서 올라갔다가 다시 제자리 요 정도 이렇게 내려온다. 한 B 정도까지는 내려온다 보십시오. 그래서 A에서 레버리지를 한 두 배에서 다섯 배 하시고 B 정도에서 끊어버리면 됩니다. 이런 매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물론 단순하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은, 어, 이런 방법은 레버리지를 활용만 잘하면 여기서, 어, 삼백오십 원, 뭐 사백 원에서 지금 이백사십 원이니까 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 내려오거든요. 이걸 레버리지 한 서너 배 활용하면은 상당히 먹을 수 있습니다. 큰 금액을 하지 말고 뭐 오십만 원, 뭐 이렇게 백만 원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큰 수익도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매매를 전문화를 해라는 거죠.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어, 일더길드 게임즈를 이렇게 트레이딩 뷰로 크게 한번 보시면은 일 번에서 상장하고 나서 업비트 빔 놓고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이렇게 되겠죠. 아, 이런 코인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길게 가져가면 안 되겠죠. 왜? 일더길드 게임즈는 이 보시면은 벌써 여기 바이낸스에 상장될 때 여기, 여기 제가 하는 여기죠. A. 여기서 상장되고 두 번에 올라가고 이렇게 빠졌죠. 제가 늘 좋아하는 패턴이 이거 아닙니까? 이번에는 업비트에 상장됐지만은 이렇게 바이낸스라든지 바이빗이라든지 비트겟이라든지 맥시 같은 상장돼 가지고 이런 B와 같은 패턴 한번 올라왔다 밀렸다가 다시 올라왔다 내는 패턴들은 거의 중기로 어디 간다 그랬죠. 거의 지그재그로 빠집니다. 중기 숏입니다. 여기서 중기 숏 이까지 이렇게 먹을 수 있죠. 이거 여러분들 한번 묻어놔 보십시오. 일 배, 이 배가 묻어나면은 비트코인 여러분들이 중기로 묻어난 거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 코인 어떻게 됐습니까? 현재 여기 되어 있습니다. 십이 달러짜리가 영 점 일 달러입니다. 백분의 일 토막 났죠. 이거 묻어놨으면 백 배 먹지 않습니까? 일 배로도 백 배입니다. 그런 코인이 이번에 업비트에 여기서 상장을 다시 했죠. 장난친 거 아닙니까? 여기서 상장을 했죠. 그래서 중기로는 먹을 거 없지만 단기로만 먹고 빠져야 됩니다. 이런 것은 제가 원하는 거는 저 긴 흐름, 저런 코인을 제가 한번 찾아보죠. 자, 신규 상장 코인 이런 패턴을 한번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입니다. 카이토. 일봉입니다. 카이토. 이게 삼월달 상장했네. 이렇게 급등시켰죠. 그 다음 우회된다. 출렁거리면서. 그래서 카이토는 많이 내려온 편 아닙니다. 그 다음 플라즈마 제가 그랬죠. 최근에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죠. 시월달 했습니다. 일 점 칠 달러에서 지금 영 점 사 달러 벌써 삼분의 일 토막 났죠. 이런 거 여러분 레버리지 좀 뭐 두 배, 다섯 배 써서 묻어놔도 계속 묻으면 됩니다. 계속 묻어놔도 됩니다. 이런 코인들. 그래서 이렇게 상장될 때 여기에서 이런 위치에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에이브이엔티 이거 보십시오. 이놈도 구월 달에 상장됐습니까? 올랐다 다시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그 다음에 롬바드, 롬바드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하이퍼, 저는 하이퍼 여기서 숏 들어서 묻어나온다 그랬죠. 이런 요거는 미라입니다. 미라 어떻습니까? 미라 일봉인데 이렇게 상장 빔 놓고 나서부터 이렇게 밀리죠. 이런 코인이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이런 무브 같은 코인이죠. 이런 코인 무브처럼 일 번에서 한번 찍고 두 번 한번 찍고 두 번 이렇게 이 번에서 숏 쳐서 그냥 묻어나면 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A 원래 자기 가격까지 내려옵니다.
이런 코인을 여러분 한번 찾아보자는 거죠. 자, 뭐 제가 지금 관심 갖고 있는 코인은 뭐 여러 가지 있었지만은 어 저는 지금 M, 아까 말씀드린 이 M을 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중기로 벌써 저는 들어간 지 벌써 뭐 오래되었습니다. 이 A부터 계속 묻어놓고 있는 상태였고, 그 다음에 이런 믹스, 지금 믹스는 여러분들이 하기는 힘들 것 같지만 엠아이엑스, 저는 이 B부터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묻어놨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올라오면 내려쓰고 저는 이 C처럼 이런 패턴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에게 들어야 좀 부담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보시면은 뭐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코인도 이제 지금 뭐 에이치유에스디티 이런 코인도 지금 이번에 고점 찍었죠. 이런 코인은 여러 개 만약 한번 이렇게 이 번처럼 올라와주면 thank you입니다. 이런 놈. 물론 이런 것도 여러분 파동을 공부해야 되는데, 이 놈은 제가 봤을 때는 일봉상으로는 여기 한 번만 더 올라주면 정말 이 번처럼 올라주면 thank you인데, 이 번처럼 올라준다면 여기서 쇼츠만 못합니다. 이렇게 지켜봐야 되죠. 즉, 어, 삼 번, 사 번 같은 패턴 있죠. 이렇게 한번 왔다 다시 해야 될 패턴. 이런 사 번 지수는 중기로 이런 묻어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코인 찾아야 됩니다. 어, 이런 오엠 같은 코인들 제가 예전 놓쳤다 그랬죠. 이런 코인을 찾는다. 이렇게 급등 코인 많더라. 이런 코인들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어, 중기 하락하는 코인, 이런 코인을 즉 어, 기사를 잘 찾아보시고, 찾아보시고 뉴스 구라 뻥 치고 막 호재 터주고 또는 신규 상장할 때 여러, 여러 곳이 상승이 빔을 냈다든지 이런 어, 가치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소형 코인 중에서 잘 찾아보시면은 어, 이런 코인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제가 선물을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코인은 양방향을 보셔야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철저히 감정을 배제하고 있는 그대로 시장을 보자. 아, 지금은 시장은 밈코인을 기준으로 해서 시장을 좀, 어, 우리가 분석을 해보자. 중기 투자하신 분은 지금 조금 때를 기다리면서 느긋하게 비트코인이라든지 조금씩 뭐 분할 매수하는 관점 정도는 괜찮습니다. 조금 지금 주식장 때문에 좀 기다려야 된다. 느긋하게. 아, 지금은 바로 장이 여러분 급등할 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코인 선물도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관심 좀 가지는 게 좋다. 코인을, 코인 선물을 단기 매매를 하시는 것이 아니고 중기 시점도 찾는 것도 좋습니다. 비트코인을 지금 롱으로 가지고 계신 분, 아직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반대로 트럼프 코인 같은 숏을 샀고 갖고 계신 분, 아직도 갖고 계셔도 되죠. 이런 식으로 어, 중기적으로 코인 선물도 매매하는 방법을 한번 연구를 해 보시죠. 그 다음에 신규 상장 코인 항상 선수들은 어, 연구를 해보시면 의외로 레버리지 조절만 잘하면 괜찮습니다. 조금 초보들한테는 위험합니다. 어차피 코인이라는 것은, 코인 선물이라는 것은 리스크를 감안해야 됩니다.
자, 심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모든 매매는 스스로 판단해야 됩니다. 코인, 주식 모두 마찬가지 확률입니다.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답이 있다고 보지 마십시오. 특히 코인은 스스로 판단해야 됩니다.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다른 사람들 말 믿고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마음을 비우고 흐르는 물같이 시장에 순응해라. 시장은 따라가는 겁니다. 고집을 부리는 것은 아니다. 감사합니다. 안쌤 랩스였습니다.